모조 태양.
보잘것없는 재주로 괜히 시간 낭비하지 마. 복종하라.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메이드의 예절에 주의하겠습니다. 따라잡을 수 있어요.
생명 창조의
이게 하늘의 이치다.
야! 야! 기사의 품격에 주의하겠습니다.
이번엔 액수가 크군.
잘 가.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아직 제 도움이... 야! 제게 맡기세요. 아직 제...
도망칠 수 없다.
레이븐! 하! 야! 하! 잿더미가 되어라! 번개는
징벌의 빛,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고용 간파.
체력의 날개요.
눈 크게 뜨고
진리가 웅대하다. 번개. 지금이 정멸의 시간.
아녀반석.
모조 태양.
보잘것없는 재주로 복종하라.
이게 하늘의 이치다.
메이드의 예절에 주의하겠습니다. 야! 타! 잣! 바위의 무게는
피어나라.
괜히 시간 낭비하지 마.
명왕누대가 여기서 재현되리. 생명.
난공불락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야! 전장을 청소해야겠군요. 타! 야! 잣! 헥! 잣! 제게 맡기세요.
모조 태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잣!
생명.
보잘것없는 재주로군. 네 목숨을 내가 거두지.
네 소리가 들려.
도망칠 수 없다.
날개의 전율.
쟁덩이가 되어라! 레이븐!
잡았다. 내광
징벌의 빛, 무념 단절.
혹한 나와라 우주!
흩어져라.
이게
번개는 물러서지 않아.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난공.
모조 태양.
포기해.
기사의 품격에 주의하겠습니다. 자! <laughs> 제가
이게 하늘의 이치다.
전장을 청소해야겠군요.
도망칠 수 없다.
단재의 이름은
날개의 전율.
비켜! 눈 크게 뜨고
칠흑의 날개요.
진리가
고용 간파, 무념 단절.
나와라 우주!
흩어져라. 날개의 전율. 번개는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아가씨의 뜻대로.
야, 이게 해산을 멸하는 힘이.
번개 섬광.
지금이 정멸의 시간.